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스케이 행복나눔재단과 연세대학교 공과대 협력 캡스톤 수업의 일환으로 시각장애인을 위한 쉽고 빠른 수학교재 점자 변환 소프트웨어인 Sunny Braille을 개발하고 있는 해바라기 팀입니다. 여러분은 학창시절 문제집이 필요할 때 바로 서점에 가 문제집을 받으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각장애 학생들은 남들은 다 있는 교재를 구하거나 아예 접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다음 도표에서 보신 바와 같이 비장애인과 장애인 학생이 평균적으로 푸는 문제집의 양은 약 세 배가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시각장애 학생들이 심각한 교육 불평등을 겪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맹 학생의 수학학습 환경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각장애는 저시력자와 시력이 아예 없는 전맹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점역은 묵자를 점자로 번역하는 것을 의미하며 한 손에는 점자를 읽을 수 있는 촉각 모듈이 탑재된 점자 정보 단말기로 수학 공부 시 피디에프 파일의 문제집을 읽고 수식을 필기해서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시각자료 보조 교재는 도표, 도형, 그래프와 같이 한 손으로는 전달받을 수 없는 시각 이미지 정보를 촉각으로 표현해낸 별도의 점자 교재입니다. 스크린 리더기는 저희가 사용하는 노트북에 있는 프로그램으로 음성으로 화면에 있는 요소들을 읽어줍니다.
저희는 사용자의 어려움에 공감하고자 전맹 학생과 세 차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전맹 학생의 수학 학습 단계를 분석해본 결과 수학 공부 환경 개선을 위해 수학 문제집 보급 문제에 집중하고자 했습니다. 기존 솔루션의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점역 출판사들은 교재 점역을 수작업으로 진행하는데 이는 자연스럽게 비용과 시간을 증대시켜 점역 시간이 이, 삼 개월이나 걸리고 높은 비용이 듭니다. 또한 그림 자료를 그려낼 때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인 텍타이비가 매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특수 프린터기를 이용하여 점자를 출력할 때 해당 프로그램을 이용해야지만 출력이 가능합니다. 즉, 폐쇄적이고 낮은 호환성 때문에 작업이 더 비효율적으로 진행됩니다. 이에 대해 해바라기 팀은 보다 더 빠른, 더 저렴하고 호환성이 뛰어난 솔루션인 Sunny Braille을 만들어냈습니다. 수식 자동화 기술을 활용해 십 분 내로 문제집을 점역해주고 월 이만 원의 구독료만 내면 무제한으로 문제집 점역이 가능합니다. 또한 어떤 파일이든 점역이 가능케 해 한 손에 읽을 수 있도록 하며 기술 자체에 대한 확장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수학 교재 파일을 Sunny Braille 닷컴에 업로드하면 피디에프 안에 있는 문제 부분과 그림 부분을 나눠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점역된 문제를 점자 형태로 된 비알에프 파일로 다운받아 유에스비로 한 손에 옮겨 문제 푸는 것이 가능합니다.
Sunny Braille은 수작업에 의존했던 수식 점역을 자동화시켰다는 점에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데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솔루션이 인문학, 철학 지문에만 초점을 맞추었고 이공계 분야에서는 무용지물이었다면 수학자료 특화 점역이라는 점에서 Sunny Braille이 최초입니다. 실물 교재에 대한 집착보다는 더 많은 수요가 있는 디지털 교재에 특화된 기술을 개발했다는 점이 실질적인 사용자 행동 및 특성에 부합하다고 할 수 있으며, 이는 더 현실적인 솔루션을 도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unny Braille은 점역기를 작동시키는 핵심 세 가지 코드 개발을 포함해 육십 퍼센트 정도 개발을 완성하였으며, 코드를 이어붙이는 작업과 오씨알 기술의 정확도를 높이는 작업을 추후 금년도 팔월달 내로 완성시킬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문제의 그림 부분을 촉각 자료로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문제집에서 그림 부분하고 문제 부분을 자동으로 분리 저장하는 기능과 그림 자료를 쓰리디 프린팅에 적합하게 G코드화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그림 점역에 대한 자동화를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Sunny Braille의 시연 영상으로 해당 링크 혹은 큐알코드를 통해서 자세한 작동 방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해바라기 팀은 유엔 SDG goal의 Quality Education과 Reduced Inequalities를 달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unny Braille은 기존 경쟁자들에 비해 보다 더 저렴하고 적은 시간으로 수학에 특화되었다는 점에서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갖췄습니다. Sunny Braille은 국내 시장에서 점자 점역이 필요한 전국의 모든 사용자를 환산한 육백억 정도의 규모를 전체 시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희 해바라기 팀의 강점은 유엑스, tech, 그리고 agile함에 있습니다. 시각장애인과 긴밀한 네트워크를 형성시키고 있어 사용자 데이터에 기반한 근거 있는 솔루션을 제작할 수 있다는 강점과 솔루션을 실현시킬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저희 해바라기 팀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장애 유무와 관계없이 꿈을 키워가고 잠재력을 펼쳐나갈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